그 치료법은 어떻게 또 진행이 돼요?
잠시만요.
오늘은 피지샘 증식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종과 피지샘 증식증은 무슨 차이가 있나요?
명칭이 이제 피지샘 증식증, 피지선 증식증, 피지선 과형성증 이렇게 다 쓰이기도 하고요. 현재 정식 명칭은 피지샘 증식증이 맞습니다. 중년에 혹은 노년에 이제 남자한테서 주로 많이 생기는 질환이고요. 특히 얼굴에 오톨도톨하게 생기는 피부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이 질환은 이제 건강상의 문제는 없고요. 보기가 일단 안 좋으니까 미용상의 목적으로 치료를 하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중년의 남성에게만 생기는 질환인가요?
중년의 남자들한테 가장 많이 생기기는 하는데요. 특히 피지 분비가 많은 젊은 층이나 여성분들한테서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여드름과는 어떻게 다른 거죠?
피지샘 증식증은 말 그대로 피지가 만들어지는 피지샘이 증식하면서 이제 덩어리가 된 질환이고, 여드름 자체는 모공이 막혀서 피지선 주변에 염증 반응이 생긴다든지 해서 생기는 질환들인데, 여드름은 이제 특징적으로 이제 피지가 뭉쳐 있거나 각질이 같이 뭉쳐 있는 면포가 생기는 것이 특징적인 소견이라고 할 수 있고요. 피지샘 증식증은 약간 노란색의 빛깔을 띠게 되고 약간 튀어나오고 대개 수 밀리미터 정도의 사이즈로 보이고, 전형적인 모습으로는 이제 가운데 이제 배꼽처럼 움푹 들어가 있는 모양이 보이게 됩니다.
치료 방법이 궁금해요.
피지샘 증식증은 치료는 기존의 레이저 치료로 많이 하였는데요. 미용적 결과가 그닥 좋지 않은 경우도 있어서 병변 자체가 매우 깊습니다. 그래서 레이저로 치료했을 때 이제 상층부만 제거가 되기 때문에 치료를 했는데도 재생되고 나면은 그냥 똑같이 남아있는 것처럼 보이거나 노란 색깔이 좀 잘 안 빠지고 노랗게 그냥 그대로 보이거나 그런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좀 욕심내서 좀 과하게 치료한 경우에는 흉터가 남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레이저 말고 다른 치료법도 있나요?
치료 방법이 많지는 않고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 법은 고주파 미세절연침 치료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주파 미세절연침 치료법은 증식된 피지선 덩어리를 직접적으로 파괴시켜주는 그런 치료 방법으로 표피는 보호하고 타겟 조직만 파괴하는 치료 방법입니다. 한 번 치료해도 효과는 바로 나타나고요. 3개월 정도 있다가 경과를 보고 필요시에 다시 치료를 하게 되는데, 치료 전 왼쪽이, 오른쪽이 치료 3개월 후 사진입니다. 보시면 병변 자체가 많이 줄어들어 있는 것들이 보이고요. 치료 방법 자체가 표피는 보호하고 타겟만 파괴하는 치료이기 때문에 일상생활에 별로 지장이 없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피지샘 증식증으로 고민이신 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피지샘 증식증은 중년의 남자들, 때로는 젊은 분들이나 여성들에게서도 꽤 많이 발생하는 질환이고요. 보기가 좀 안 좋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도 꽤 있으십니다. 치료 방법이 전혀 없는 게 아니고 결과가 좋은 고주파 미세절연침 치료가 있으니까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을 찾아서 한번 상담 받아보도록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